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의 LED 라이트를 전구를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렇게 라이트를 떼왔습니다. 라이트를 떼왔는데 보시면 여기가 이쪽이 상향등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하향등, 이 아래 보시는 동그랗게 보이신 프로젝트 빔이 하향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향등에 LED를 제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특이한 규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슷한 규격을 검색해 보니까 H8이랑 그 다음에 H11, H11이 같은 규격이라고 나와가지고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H11 규격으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13달러? 15달러? 그 정도 가격을 구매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자, 이렇게 LED 라이트가 두 개가 한 쌍에 들어 있고요. 보시면 뒤에 이렇게 냉각팬도 달려 있네요. 냉각팬도 달려 있고 뜨거운 열기를 방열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알루미늄 몸체로 되어 있고요. 생활 방수도 된다고 하던데 방수 테스트는 해보기가 좀 그렇고, 자, 이 램프를 안개등 자리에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매하시고 나서 이렇게 잭을 연결하는 단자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소켓으로 이렇게 연결하게 되어 있는데, 기존에 저희가 장착할 구멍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소켓이 보이시죠? 자, 이 소켓이 여기 있는 잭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조금 틀려요, 규격이. 아까 보신 잭이랑. 그래서 저기에 맞게끔 이 잭을 가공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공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이렇게 니퍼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보시는 단자가 저기 잭에 꽂힐 수 있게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니퍼로 잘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그렇게 특별한 도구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니퍼만 있으면 이렇게 도려내면 되니까 불필요한 부분을, 간섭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을 자, 이렇게 도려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도려내서 뭐 기존의 헤드라이트를 교체하실 때 간혹 차종에 따라서는 그 범퍼를 내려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차종은 그냥 그 라이트 뒤쪽에 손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커버만 열면 손쉽게 이제 전구를 교환할 수가 있는데, 일부 차종은 이렇게 라이트를 떼 가지고 교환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좀 손이 많이 가죠. 번거롭고. 하지만 뭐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점검을 할 수 있으니까, 점검하면서 뭐 다른 부위도 한번 살펴볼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제거를 해줍니다. 자, 어느 정도 제거가 됐네요. 여기서 한 번 더 말끔하게 테두리 부위를 좀 다듬어 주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여기 있는 단자가 정확하게 밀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다듬어 줍니다. 자, 어느 정도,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제 이 단자가 나오도록 가공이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기존에 전구가, 자, 벌브가 들어갈 자리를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전선이 나와 있고 이 잭이 고정이 되어 있죠. 이 잭을 뽑아주고요. 자, 이 잭을 뽑아주면 이 단자에 지금 그 새로운 그 LED bulb가 장착이 될 예정이고요. 아까 제가 가공한 부위가 여기 꼽힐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 단자를 연결하기 전에 한번 저 안쪽에 벌브가 그 장착되는 부위를 한번 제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위가 바로 벌브가 장착될 부위인데요. 자, 벌브가 어떤 식으로 장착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벌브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이렇게 세 가닥이 이렇게 120도 간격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그 LED, 자, 몸통이 들어갈 때, 자, 반대 돌려볼게요.
보시면 또 잘 돌려보시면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벌어진 부위가 있어요. 그 부위가 어떻게 수평으로 벌어진 부위가 자, 요렇게 들어가면 딱 꼽히게 되죠. 꼽히게 되고 이 상태에서 회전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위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게 되면 딱 이 자리에서 멈추게 되죠. 여기 홈에 딱 락이 걸려버리죠. 자, 그러면 이 상태가 수평 상태이기 때문에 자, LED 방향은 상향 쪽과 하향 쪽을 가리키게 되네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LED가 하늘 방향과 바닥 방향을 하는 상태에서 실제로 이렇게 장착이 된다고 보시면 되죠. 이 방향이죠. 이렇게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볼트를 체결해 주면 되겠죠. 뭐 굳이 볼트를 이렇게 안 풀고 그냥 이렇게 손으로 넣어 가지고 감으로 돌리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돌리셔도 되고, 자, 이렇게 지금 방금 제가 잭을 이렇게 개조하려고 잘랐는데요. 이 잭은 그 안에 있는 잭에다가 지금 보시면 그냥 안 들어가서 제가 방금 그 촬영 전에 니퍼로 이렇게 한번 잘랐는데요. 여기 홈이 있어 가지고 바로는 안 들어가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구분하시고 여기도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네요. 자, 빨간색이 플러스니까 플러스 쪽을 이렇게 꼽아주시면 정확하게 체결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LED를 넣고요. 라이트에다가 자, LED를 넣고 이제 볼트를 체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방향을 맞춰 가지고 넣은 상태에서 아까 풀었던 볼트를 이렇게 세 군데 다 이렇게 체결해 주시면 자, LED 교체가 이제 끝납니다. 끝나면 이렇게 이제 나머지 D커버를 씌워 주시고 자, 헤드라이트 장착해 주시면 간단하게 LED 한쪽 방향은 끝나게 되는 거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그 헤드라이트를 탈착하셔 가지고 그 기존에 그 소켓 부위를 꺼내시고, 그리고 단자가 이제 연결된 부위를 약간 가공해 주시고 니퍼로 가공해 주시고 이렇게 꼽아 버리면 간단하게 LED 교체 작업이 끝납니다. 자, 반대쪽은 뭐 제가 또 다시 떼 가지고 해볼 텐데요. 자, 이상으로 오늘은 간단하게 LED 교체하는 방법을 영상을 찍어 보았고요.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